네, 안녕하십니까. 예, 야크패커입니다. <laughs> 네, 저는 어저께 그래서 아, 셀주쿠네 집에서 네, Good morning.
Morning.
<laughs> 네, 밥, 예, 잘 저녁도 먹고 잠도 잘 자고 지금 이제 일어났고, 네, 현재 시간은 여덟 시 십칠 분입니다. 여덟 시 십칠 분인데 이제 오늘 하루를 셀주쿠랑 아마 함께 하루를 보낼 것 같아요. 그래서 셀주쿠가 지금 이제 학생이었고 최근에는 이제 학교를 졸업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제 학교 졸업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요즘에는 뭐 일을 하면서 지내요. 그래서 원래는 셀주쿠가 여기 있으면서 에어컨이랑 냉장고에 들어가는 그 있잖아요. 그거 보고 뭐라 그러더라? 그, 그 안에 들어가는 그런 걸 수리하고 이런 일을 한대요. 그래서 아무튼간 그래가지고 오늘 하루 종일 셀주쿠랑 따라다니면서 예, 저도 뭐 일 같은 거 있으면은 도와주고 아무튼 그렇게 셀주쿠와 함께하는 오늘 하루를 보내볼 생각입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같이 나서고 있고 집을 나섰고 일단은 뭐 같이 간단하게 뭐 좀 먹자고 그러는데 셀주쿠랑 버스에서 내려가지고 뭐 어디 왔는데 여기 그런 데인 것 같아요. 그 일하는 방식이 그렇더라고요. 그 중개 회사가 있고 거기에서 이제 고객들이 예, 아 여기 밥 뭐 밥 먹으러 온 거구나. <laughs>
Our friend not put here, okay.
아, 오케이. 예, 고객들이 이제 그 회사로 연락을 하면은 어디에 뭐 고장났어요, 에어컨이 고장났어요 이렇게 연락을 하면은 이제 그 회사에서 얘네들한테 친구랑 어제 그 운전해준 친구랑 예, 예, 셀주크한테 이제 연, 일을 연결을 해주는 거죠. 그럼 얘들은 이제 가서 물건을 고치고, 예, 돈은 이제 직접 안 받고 회사를 통해서 받고, 예, 그래가지고 고객들이랑 따로 이렇게 부딪힐 일이 없는 약간 그런 시스템이더라고요. 오케이, 와, cheese and tomato.
Yeah, cheese and tomato.
이렇게 이거 아, simit, simit.
Looks like simit.
아, 음.
I don't know.
안에 보면 이게 치즈랑 토마토랑 이렇게 돼 있고 겉에는 그 시미즈? 그 깨빵 있잖아요, 깨빵. 그, 그거랑 비슷한 빵에다가 이렇게 싸가지고 먹는 건데 아침으로 예, 셀주크가 자주 먹는다고 해서 그냥 저도 따라서 먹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가 이제 사무실인가 봐요. 그 에어컨 고치는 사무실? 그래서 여기 보면 안에 막 이렇게 장비들이랑 고치고 있는 그런 에어컨 고-, 실외기들.
I don't know what is this, but uh, it's combi. I say combi.
어. 음.
It's for winter, uh, for hot uh, hot water.
아, 보일러인가 보다 이거는.
If air conditioning not clear, if this is
어? 어? 예.
어.
This is and this is not clear. We are uh, clean with water, with water, yeah, in here.
Not clear. You clean the uh, with water, clean here.
We have a this pistol.
<coughs> 아, water gun, spray, soup.
Yeah, it's like soup. Yeah, soup. Yeah, cleaning soup uh, for uh, techniques and motors.
어, 어, 아, water.
It's like, yeah, this water clean.
아, 아무튼 그래서 이제 지금은 어, 깜짝이야. 그래서 이제 일이 생겼나 봐. 일하러 가는 것 같아요. 근데 어, 어제 그 차.
Now we are going to Sarten fabric.
사 사르텐.
Yeah, Sarten fabric.
아, 오케이.
Ne, ne üretiyorlar kanka?
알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무슨 공장의 식당이에요.
Baktım ben hatta switch'ini falan kapattım,
무슨, 아, 여기는 물류창고네. 네, 물류창고.
İşte bozuk olabilir.
둘이서 이렇게 계속 같이 다니면서, 네, 셀주크는 일당 받고 하루에 육백 리라 일할 때마다 매일 매일 일하는 건 아니고 일이 있으면 하고 없으면 안 하고 뭐 이러는 것 같은데,
Pardon.
Kendi kendine durmuyor.
뭐가 안 되는지 뭐 다시 물어보는
Selçuk, bir tane vida verir misin ya?
Akıllı mı? Akıllı video da var istiyorsan.
오래 호흡을 많이 오래 맞췄었나 봐요. 되게 일을 싹싹하게 잘하네, 셀주크가. 네, 셀주크 알아봤다고 내가. <laughs> 네, 성실한 친구라는 거 알아봤어 내가. 아이고 아이고. 네, 아무튼 그래서 또 두 번째, 예, 거래처도 예, 팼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이제 어, 저 정도 얼추 오전 일과가 끝났나 봐요. 그래서 이제 친구들이랑 예, 밥 먹으러 간대요. 밥. 밥을 뭘 먹을지는 모르겠는데 맛집이다.
Selam, hoş geldiniz.
<laughs>
Hoş geldiniz.
저번에 이스탄불에서 한번 갔던 거기, 예, 거긴 거 그런 데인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밥이랑 뭐랑 이렇게 해서 먹는 거, 네, 그런데 골라가지고. 아, 오케이.
One fruit, one rice.
One fruit, one rice, 오케이. 예, 아무튼간 그래서 조금 약간 매운 게 지금 살짝 땡기는 느낌이어가지고 매운 거 하나 먹으려고. <laughs>
Pilav alacak abi.
어, one. 딴 건 잘 모르겠고. 여기는 skillet, skillet. <laughs>
Or cacık. Looks like ayran but with uh, cucumber.
아, ayran.
If you want,
Cucumber. This, 아, this is what?
yeah, it's pudding.
푸딩. 아, 나 푸딩 하나 먹어야지.
Yeah, sure.
이렇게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골라왔어요. 뭐 닭고기랑 밥이랑 디저트 푸딩. 네, 디저트를 꼭 항상 먹는 그게 있나 봐요. 차랑 디저트를 식후에.
아무튼 그래서 밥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음, 하나도 안 맵네? <laughs> 매운 걸 기대했는데 맵지는 않아요. 음, 살짝 닭도리탕인데 안 매운 닭도리탕? 살짝 조금 매워, 조금. 음. 어. 네, 그래서 이번엔 또 어디를 이동을 하는 것 같아요. 어디를 가나? 여기는 무슨 공장인데, 공장이 이제 창고가 여기 뒤에 창고. 네. 창고가 있는데 그 창고에 이제 뭐 이렇게 뭐 송풍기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팬이 있어요. 선풍기 같은 거. 그거를 아마 수리를 하는가 뭐 아무튼 그런 일이었나 봐요. 그래서 저게 막 빙 돌면서 이거를 막 이 냉장 냉동고는 냉장고는 아닌 것 같은데 무-, 무슨 그냥 보관 창고 같거든요. 그래서 아마 저게 이렇게 돌아가면서 무슨 역할을 하겠죠? 냉장? 뭐, 뭐 냉기를 뿜어주나? 아, 그럴 수도 있겠다. 그래서 뭘 교체를 해야 되나 봐.
Bozuk kafası. Artı yapsaydık lan. Nerede?
네, 그래서 지금 올라가야 된대요.
Takım çantası gitsene.
그래서 아마 이거를 타고 <laughs> 지게차로 해가지고 이거를 타고 올라가는 것 같아요. 아, 저기까지 올라가는구나. 작업이 다 끝나서 이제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뭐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 네, 친구들이 제일 일을 뭐 주도적으로 다 했고, 으아. <laughs> 네, 그래가지고 지금 한 걸 보니까, 네, 이렇게 해서 뭐 배관 이렇게 연결 막 하고 뭐 이런 거를 거의 하루 종일 했어요, 진짜. 이게 뭐 쉽-, 쉽게 되는 그런 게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하루 종일 친구들이 너무 고생을 했습니다. <laughs> 네. 네, 날씨가 아주 재즈입니다. <laughs> 네, 기분이 아주 재즈게 좋은 날씨고, 이러다가 제 피부도 째질 것 같은 날씨예요. 아무튼 그래서 오늘도 이제 아침을 먹고, 아, 선크림은 또 안 발랐는데 아무튼 또 출근을 합니다. <laughs>
Eight.
어?
If I have a eight.
에, 카드, <laughs> 손흥민 카드. 여기 여기서 유명한 카드 게임 같은 건가 봐요. 그래서 약간 애들이 하는 카드 게임인데 저기 이제 위에 사는 꼬마가 있었어요. <laughs> 꼬마가 이렇게 고개를 빼쭉 내밀길래 아, 저기 꼬마 있다. <laughs> 그래서 저기 보이려나? 아무튼간 그래서 저기 있는 꼬마인데 <laughs> 그래서 고개를 내밀길래 인사했더니 갑자기 내려오더니 한국 사람이냐고 물어봐가지고 <laughs> 한국 사람이라고 했더니 요 카드를 주고 갔어요. <laughs> 그러니까 또 나왔다 여기. <laughs> 어, please come come come. Merhaba.
Merhaba.
What is your name? Name?
Muhammed Hakan.
무하메드.
Hakan.
아?
Muhammed Han.
무하메드 칸.
Yeah.
아, how old are you? 아,
Hadi bak.
Merhaba de bak.
eleven.
YouTube'a koyacak seni. YouTube'a video çek.
eleven. <laughs> 그래서 아무튼간 thank you this card.
Teşekkürler kardeşim diyor. Benim Koreli arkadaşım.
아, 그래서 카드 줬어요.
Koreli.
하나, 둘.
Hadi bakalım görüşürüz.
아무튼 이건 또 뭐야?
Teşekkürler.
Teşekkürler.
Ben yemeyeyim. Koy arkadaşım yesin.
오, what name is what?
Sütlaç. Yeah.
Sütlaç. 이게 치 rice.
Uh, milk and uh, rice. Yeah. And sugar.
아, 어, 뭐, 뭐 약간 디저트 같은 거래요.
You can eat.
우유랑 쌀이랑 섞어가지고 만든. 음, 아, 와, 되게 맛있다. 약간 약간 옥수수 죽 같은 맛이고 달짝지근해서. 음, 어, 우유, 우유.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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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응?
Please, eat.
<laughs> Thank you. Teşekkürler.
Teşekkür ederim diyor sana.
Sağ ol.
음. 아, 아, thank you. <laughs> 어, 아, not money, but Mongolian money.
Ve Kore parası vermek istiyor sana hatıra için. Aa şey, Moğolistan parası.
아, 나, I, 어, sorry, I don't have anything, but I thank you for your come in.
Ha.
I want this Mongolian money.
Ha. Ya yanımda, yanımda çok fazla bir şey yok ama sana diyor hatıra için Moğolistan parası vermek istiyorum diyor.
Present, present. 어, it's Mongolian money.
Moğolistan parası.
어.
Üzerinde Cengiz Han var.
<laughs> 네.
Abi bana da verebilir.
어, 제가 줄 게 없어.
Tamam.
얘도 얘도 원해?
Fazla yok ki.
He wants?
Ya,
Bana da.
아, and 아, you, you. 어, 이거 좀 좋은 거 줘야지.
Kaç para abi?
bilmiyorum ki.
새거, 새거.
Çok fazla değerli değildi.
이게.
Teşekkürler abi.
<laughs>
Rica ederim.
Konnichiwa.
아, thank you.
Koreli.
Ha konuş.
아?
My name is Mustafa.
Mustafa.
Evet.
Yes, Mustafa.
아, nice to meet you.
Yeah.
What's your name?
Oh, look.
아, my name is Choi.
Choi.
아, <laughs> 아, my name is Choi.
Choi.
Nice. Teşekkürler.
Choi
Teşekkürler.
Efkan abi.
에프카나.
His name is Efkan.
에프칸?
Efkan, yeah, and Mustafa.
무스타파. 무스타파.
I am Mustafa.
오케이. 아, nice. 어, 베스트, 베스트.
Yeah, he's working in Vestel.
어.
Ee,
<laughs>
Yeah.
twenty-five years.
twenty-five years you working.
yirmi beş yıl factory.
아,
Vestel.
twenty-five years old,
years working.
Vestel.
worked, worked uh, in Vestel.
Work now is no.
Still working. Yeah, still working.
Still working.
Yeah.
아,
Vestel.
아, 터키.
Turkey
아, 시클레.
Hatıra.
<laughs> Bye. 그래서 또 이거 계속 주네.
Ne kadar güzel ya.
네.
Biz bir yerlere çıkamıyoruz hiç.
오, 뭘 가져봤습니다.
Abi görüşmek üzere. Allah'a emanet olun.
아이고.
I have Gladio.
아, <laughs> 시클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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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Teşekkür. Gel.
자, 일로 오세요. 막, 막. 네, 오세요. 괜찮아요. 저 나쁜 사람 아닙니다. 네, 저 나쁜 사람 아니에요. 오세요. 오세요. 네, 동물들이 엄청 많아요. 마당도 넓고 동물들이 되게 살기 좋은 여건을 갖추고 살고 계시는 집인데 에어컨이 고장났나 봐요. 네, 실외기가 고장나가지고 또 출동했습니다. 이즈미르까지. 네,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어서 네, 또 고객 서비스 차원에서 제가 강아지들이랑 놀아주고 있습니다. 아, 힘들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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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샤 하다 하하하하. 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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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 저기 있잖아. 저기 있는데 저기? 저기. 어, 이뻐 이뻐. 너도 이뻐, 너도 이뻐, 너도 이뻐. 샘 부리지 마, 샘 부리지 마. 여기 있지롱, 여기 있지롱. 가자, 가자. 샥 갔다 갔다 갔다. 할아버지, 아유 힘들어. 뛰어 뛰어, 점프 점프. 갔다 갔다. 저기 있다. 네, 이제는 <laughs> 일 다 마치고 여기 직원 식당에서 밥을 먹나 봐요. 네, 그래서 저도 밥을 먹으라고 해가지고 네, 네, 밥을 이제 먹어보려고 합니다. 네, 급식 시스템이고 <laughs> 큰일 났네. 많이 주, 네, 주는 대로 먹어야 되나 봐.
Vereyim biraz.
아, 아유. <laughs>
Afiyet olsun.
네. 아무튼 엄청 많은데 아, 못 먹을 것 같은데. 아,
Senin abi.
와.
Ya yoğurt da verin.
우와.
Yiyecekseniz var da yani.
그래서 뭐 밥이랑 고기랑 케프테. 아, 네, 케프테 무. 네, 케프테, 네, 케프테.
Vallahi bugün yedin yedin yemedin yarın sabah aç.
먹겠습니다. 한 것도
Joey ne diyor bu ya?
응?
Ne diyor bu?
응.
Kendi kendine konuşuyor.
He talking
Deli deli.
He's crazy.
Crazy.
<laughs> 네. <laughs> 일이 끝난 줄 알았는데 여기 또 뭐 동네 슈퍼에 에어컨이 또 고장난 데가 있나 봐요. 그래서 여기도 고쳐주고 가야 되는 것 같아서 아무튼 예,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기 뭐 없는 게 없네. 세제도 팔고 음료수도 팔고 빵도 팔고 휴지도 팔고 아이스크림도 팔고 유제품도 팔고 소세지도 팔고. Hello, merhaba.
Merhaba.
Name, name. 응.
Name e, Rüzgar.
어떻게 알아?
Hı hı.
Age, how, how old?
Harry.
How old are you?
How old are you?
어, you 몇 살? 잠깐만, 몇 살이야? 몇 살이야?
On.
어. <laughs>
Cool
너도 안녕.
It's a limit.
Merhaba. <laughs> 안녕. Merhaba. 어?
Aha.
Hamza Kürşat.
어.
My name is Hamza Kürşat de.
몇 살이야?
What is your name de. Söyle söyle. What is your name?
Yok.
아.
Joy.
응.
Joy.
초이, 초이.
Joy.
On bir.
온. 아, 얘도 열 살이구나. 이 친구도 열
Oğlum oyna.
Nasıl
살이래요.
On on.
Kore Kore'ye açıldık?
<laughs> 아무튼간 그래서
<laughs> Arkadaş da yapmış ha.
On yazayım.
Anama fotoğraf attım. İşleri büyüttük dedim, artık Korelilere çalışıyoruz.
Yak Paçker.
Dünyaya sığmıyor bir de Türkiye'ye sığmıyor.
예, 난리 났어요 지금. 예, 구독한다고 이 친구가 지금 영업해주고 있어.
Bir dakika.
<laughs> 아무튼 이래가지고 예, 예, 오늘 하루는
Hamza şurada
Kolay gelsin abi.
이렇게 마무리 될 것 같, 마무리 됐습니다. 아, 자, 안녕.
Hadi hayırlı akşamlar.
<laughs> 이게 밥도 잘 얻어먹었고, 네, 잠도 정말 잘 자고 그래가지고 조금 뭔가 보답이 될 만한 게 없을까 생각을 해서 지금 나오게 됐습니다. 파묵칼레. <laughs> 아, thank you, thank you. Teşekkürler. <laughs> 어?
Gel buraya gel. Ben yiyeceğim ben gel.
아. 네, 멋있습니다. 와, 멋있다. 아, 뜨거워. 근데 그늘. 아! 뭐 체크해?
Бид хоёр хэзээ ч магадгүй бид хоёр жижигхэн машин хөлсөлсөн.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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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수승. 아, 렌트카. 파묵칼레. 와보길 잘했다.